여름방학, 여름휴가 잘 보내고 계신가요? 여름방학이라고 늦잠 자고 친구 만나고 학원 몇 군데 갔다 오고 놀고 있는 친구들이 대부분일 거라고 봅니다. 하루하루 정말 금방 지나가요. 지금 대학까지 한 15일 정도밖에 안 남았을 거고 2학기 이제 준비가 분명히 지 입으로 지가 한다 그랬을 건데 <laughs> 2학기 준비는커녕 학원 숙제도 지금 제대로 못 해가서 연락이 오는 그런 희한한 사태가 벌어지고 있을 겁니다. 학부모님들도 제가 항상 <laughs> 말씀드리는데 우리 자녀들 말을 100% 믿으시면 안 된다. 제가 중학생 특히나 아이들 중에 내가 공부 잘하고 있잖아 이렇게 얘기하는 애 중에 자기가 A 나온다고 그렇게 깝치는 애들이 가끔 있는데 고등학교 가서 한번 폭락해 보면 엄마 마음이 더 찢어지고요. 애는 발작 버튼이 눌리더라고요. 저는 그래서 개인적으로 아이들한테 항상 하는 얘기가 네 공부고 네 대학이고 네 직장인데 왜 엄마들이 가슴 아파하고 힘들어하고 돈을 쓰는지 모르겠다. 이렇게 애들한테 얘기를 해주고는 있어요. 어쨌든 여름 방학이라는 게 애들한테는 휴가의 개념이 되고 있는데 원래는 공부를 목적으로 하는 친구들이라면, 여기서 공부를 목적으로 하는 친구가 아니라면 그냥 이 채널 영상 끄고 나가시면 돼요. 어머니들도 괜히 여기서 댓글 달면서 괜히 열등감 표출하실 필요는 없으시고요. 본인이 생각한 교육관대로 또는 본인이 살던 대로 살려면 그냥 영상 끄고 딱 나가시면 됩니다. 아니면 안 듣고 막 인상 찌푸리고 있거나 딴짓하고 있고 핸드폰 보고 있으시면 돼요. 정말. 왜냐하면 듣는 거는 본인이 선택할 수 있다. 어쨌든 방학이라는 게 휴식기간이라기보다는 원래는 공부라는 걸 준비해야 될 기간인데 공부가 목적인 애들이 공부는 준비를 안 하고 맨날 놀궁리만 하고 앉아있으니까 엄마들 속이 뒤집히는 거거든요. 보통 2학기 성적이 뒤집히는 가장 골든타임이라고 하는 게 방학 기간이에요. 보통 학력 격차는 방학 때 심하게 납니다. 이게 또 아니라고 막 빡빡 우기시는 분들이 있는데 짧은 기간이든 긴 기간이든 상관없이 이 학력 격차가 분명히 나고요. 대표적인 예로 코로나 때 애들 상태를 보시면 알겠지만 학교가 쉬는 기간이 많을수록 아이들 학력 격차는 굉장히 심해진다. 이거는 연구 결과로도 나와 있는 거예요. 보통 학부모님들이나 아이들 중에 좀 긍정적이신 분들이 1학기 망했어도 2학기 때 잘 보면 되잖아 이렇게 말을 합니다. 맞는 말 같은데 맞는 말이 또 아닐 수도 있는 게 반은 맞고 반은 틀려요. 이게 뭐냐면 1학기 때 망했던 애가 2학기 때 안 망한다는 보장이 있을까요? 그러니까 확률적으로 1학기 때 망쳐놓은 애가 2학기 때 똑같이 안 할까요? 요걸 한번 생각을 해보셔야 되고 2학기 난이도가 보통은 살짝 올라갑니다. 그래서 기초 개념 대충 넘어가는 아이나 암기사항을 그냥 눈가리로만 하는 이런 빠가사리 매운탕 같은 애들은 2학기 때 그대로 무너지는 거죠. 왜냐하면 이제 본인이 새롭게 시작을 한 2학기 때도 시작을 해봤는데 <laughs> 습관이 안 돼서 암기도 똑같이 안 하고 시험은 시험대로 다 망가지고 그러면 이제 쪽팔린 거예요. 이제 엄마 나 자퇴하고 내가 정시로 뭐 이러고 앉아있어요. 보통은. 그런 얘기하면 입에다가 신고 계신 양말 이렇게 벗어서 이렇게 한번 쏙 물려주시면 돼요. 그러니까 말인지 배설인지 구분이 안 가는 애들이 있습니다. 더 큰 성적 하락이 벌어지는 이유가 방학 때 개판으로 보냈기 때문에 그렇다. 특히나 휴일 같은 경우는 정말 잘 써야 돼요. 저도 지금 이 녹화하는 시점이 휴일이거든요. 휴일에 지금 슬프게도 녹화를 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간 1학기 때 던져놨던 개념, 그 다음에 1학기 때 안 했던 행동들, 그러니까 습관들이 제대로 안 돼서 성적이 안 나온 게 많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이것들을 좀 어느 정도 해소할 수 있는 기간이 한 2, 3주 된다는 거죠. 얼마나 황금 같은 시간이에요. 자, 만약에 지금 8월 초죠. 그러니까 한 15일 정도의 개학을 하고 나면 딱 이제 한 달 남는 거예요. 시험까지. 수학학원에서 10 to 10을 한다고 해도 뭐 어떤 애는 선생님 잘 시간도 부족해요. 네가 쳐 놀아가지고 잘 시간이 부족한 거죠. 이게 말이 안 되는 게 제가 현장에서 애들을 보잖아요. 애들하고 대화도 하고 어떤 애는 끝까지 숙제까지 다 해가고 공부까지 다 하는 놈들이 있고 어떤 놈은 못하는 애가 있어요. 물론 학습 능력의 격차나 이거를 제가 이제 뭐 아이가 선천적으로 좀 아픈 아이들이 있어요. 지능적으로 아픈 아이들. 이런 애들 배제하고 얘기할게요. 근데 일반적인 아이들이 이게 습관이 안 돼가지고 시간이 부족해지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보통은 2학기 때 기초 개념 정리를 하는데 집에 들어와서 1시간씩만 해도 과목별로 주당 1시간씩만 해도 개념 정리가 확실하게 됩니다. 인강 보면서 한 번씩 써보거나 이것만 한두 시간만 해봐도 충분히 돼요. 아이들이 그럴 시간이 어딨어요 얘기를 하는데 니네들이 학원 끝나고 들어와가지고 쳐 놀지 않고 막 새벽 한두 시에 수학 숙제 시작하고 이러지만 않으면 그냥 들어와서 수학 숙제 끝내고 나서 그거 할 시간 한두 시간 남는다. 학원을 그렇게 진하게 안 다니는 애들이 있어요. 이런 아이들을 비난하는 건 아닌데 걔네들이 만약에 스카를 가. 그리고 엄마 나 스카 갈게 라고 얘기를 하고 학교 성적은 중간밖에 안 돼. 아니면 중상위권. 어머니들이 중상위권이라고 표현하는 게 보통 5등급 체제에서는 2등급, 3등급 이런 애들을 중상위권이라고 얘기하더라고요. 그건 중위권입니다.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중위권이에요, 어머니. 이제 1등급 안에서도 상위권이 갈라지고요. 이제 2등급부터는 중위권이에요. 그냥 중위권. 그리고 3등급은 하위권입니다. 4, 5등급은 우선은 이 새끼들 공부 좀 해야죠. 이런 건. 예, 이렇게 나뉘는 거예요. 그리고 중학교 때 A, 이거 상위권 아니에요. 상위권하고 중위권이 섞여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B 밑으로 허수가 굉장히 많아요. 이해가세요? B에는 중위권하고 하위권 애들이 섞여 있고요. 절대평가로 해가지고 나눠놓으면 이렇게 되는 거고 상대평가로 해서 나눠놔도 별 차이는 없다. 중간 갈 놈은 어디 가나 중간을 한다. 이게 굉장히 짜증나는 상황이에요. 이런 아이들 같은 경우도 지금 보면 스카 간다는데 어머니 스카 따라가가지고 몰래 따라가서 한번 지켜보세요. 하루 동안 그 커피숍이나 중간중간에 한번 가보세요. 그게 뭐 하고 있나. 제가 장담 드리는데 어머니가 들어갔을 때 10번 중에 적어도 7번은요 딴짓하거나 자리 이탈했거나 게임하고 있습니다. 음악 듣고 있거나. 어머니 바로 끊으실 거예요. 제가 장담 드려요. 스카는 합법적으로 딴짓하러 가는 곳이에요. 대부분. 그러니까 아직도 얘네들 스마트폰에 게임에 낮잠에 뭐 피곤하네. 왜냐하면 저번에도 말씀드렸잖아요. 새벽 1시 다 돼서 숙제를 시작을 해. 두세 시에 다 끝나지도 않았는데 잠을 자. 그리고 나서는 한 1시 수업이나 3시 수업인데 어떤 애들은 1시까지 그냥 내리자는 거예요. 그리고 일어나서 밥 달라고 지렁이를 떨죠. 참고로 얘기하지만 엄마가 네 밥을 여러 번 차리려고 있는 게 아니에요. 밥하면 밥이 나오는 게 아니야. 그러니까 밥도 애들 직접 차려 먹게끔 해야 돼. 반찬 다 꺼내가지고 설거지까지 다 해놓고 식세기 못 쓰게 하고. 이 식세기 같은 놈들 진짜 이 자식들 식세기 못 쓰게 해야 돼요. 이거 욕같이 들릴 수 있는데 식기 세척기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딱 그렇게 해서 하면 지가 딱딱 시간 맞춰서 하고 가는 놈이 있고, 포기하고 나태하게 살다가 복지 혜택 받고 있다가 장수하는 그런 빡통가리 같은 놈들이 분명히 있을 건데, 이런 아이들 같은 경우는 애초에 지원할 필요가 없어요. 예, 그래서 스카 가는 거는 좀 저는 아닌 것 같고, 이렇게 습관이 안 되니까 뭐 어디 도피하거나 어디 숨어 있거나 막 샤워 들어가서도 막 한 시간씩 노래 쳐 부르고 거기서 안 나와 똥 싸면서 핸드폰 보고, 왜 거기까지 문 열고 들어오진 않거든 엄마들이. 물론 가끔 엄마들 중에 요걸 또 알고 계시는 분들이 문 빡 쳐서 문 열고 들어가서 빨리 안 나와? 뭐 이러는 분들도 있어요. 저는 그 어머니들의 통찰력에 깊은 박수를 보냅니다. 잘 알고 계시는 거예요. 웃긴 게 뭔지 아세요 얘네들이? 중간고사 망했어 이러면서 곧 있으면 울면서 찾아올 거예요 아마. 대부분 이 타이밍에 놀던 애들이 그렇게 된다. 공부를 못하는 아이들의 공통점이 뭐냐면 자기 상태를 전혀 몰라요. 아니 알아도 부정을 합니다. 시험 망했는 대로 뭘 틀렸는지 몰라. 그러니까 대표적으로 3등급인 애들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3등급이나 B 같은 애들, 얘네들이 자기 실력이 3등급인 줄 알아요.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본인이 진정한 3등급이려면 본인이 모르는 걸 아예 건들질 말고 최대한 아는 것까지만 마킹을 하고 점수를 봤을 때 3등급이 나와야 돼요. 진짜 이게 중요 시험들, 그러니까 뭐 모의고사라든가 수능이라든가 중간고사에선 딱 그 점수만 나와요. 그러니까 애들이 찍어가지고 점수가 좀 우연찮게 나온 애들이 지등급이 거기까지 플러스 되니까 그것까지도 자기 실력으로 착각합니다. 그러니까 자기 상태를 정확하게 모르는 거예요. 얘기하면 저 3등급인데요? 4등급 아닌데요? 아니래요. 끝까지 아니래요. 본인이 공부를 못해서 학원에 와서 선생님한테 지적을 받는데 그 지적을 방어를 해요. 그것도 철옹성 같은 방어가 아니라, 또 철옹성도 모르지. 아기돼지 삼형제 아세요? 그 늑대 나오는 거. 그때 볏짚으로 만들어 놓은 그런 집같이 훅 불면 날아가 애들이. 그러니까 날아가면 이제 집에 가는 거죠. 엄마 나 이 학원 더러워서 못 다니겠어. 선생님 말하는 게 마음에 안 들어. 그러니까 그런 애들이 엄마들 되게 힘들게 하거든요. 그리고 또 하나가 뭐가 있냐면 자기 루틴이 없어. 그러니까 하루 종일 학원 다니고 집에 오면 피곤하다고 또 쳐자. 아니면 누워있어. 핸드폰 만져. 쉬는 시간을 갖는데 어쩜 그렇게 쉬는 시간을 철저하게 지키는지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쉬는 시간 시작점이 항상 철저해요. 그리고 끝나는 지점이 애매해. 그런데 원하는 거는 너 어느 대학교 가고 싶니? 인서울이요! 뭐 이러고 있으니까 이제 개그인 거죠, 개그. 그러니까 주말에 잠깐 책상 앞에 앉아 있다가 인스타 보고 릴스 쳐보고 있다가 성적 오르기를 막 기도하는 거죠. 차라리 이럴 거면 신앙을 갖는 게 좋아요. 이렇게 어디다가 책 이렇게 세워놓고 비나이다 비나이다 책신님 저 성적 오르게 해주세요. 이게 차라리 확률적으로 좀 더 높을 겁니다. 그리고 몇 시간 앉아있는지에 굉장히 집착을 해요. 그러니까 공부한다는 착각 속에 있는 상태가 되는 거죠. 개념을 정리할 시간이 부족하대요. 또렷하게 암기를 해주고 개념 정리해주면 되는데 방학 기간 동안 이게 스피드가 올라가면 굉장히 빨라지거든요. 근데 이걸 연습을 안 해. 이게 연습을 안 하니까 하기 싫고 못하는 거니까 더 하기 싫은데 문제는 또 풀어봐야 뭔가 만족감이 있거든 자기가. 그래서 얘네들한테 기출문제 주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모아서 주면 대부분 절반가량 틀렸어요. 한 문제를 갖고 5분씩 그냥 막 고민을 해. 무슨 명탐정 코난이야. 막 뭐 추리를 해, 애가 문제를. 어쩜 이렇게 초라하게 살지 난 이해가 안 가는 게, 본인이 지식사항이 안 되는데 추리를 한다는 게 말이 돼요? 너네들이 선택 과목 고민하는 것도 본인이 경험된 것도 없고 지식사항도 없어. 어디서 주워 들은 것만 있어. 근데 자기 인생을 결정할 걸 그렇게 성의 없이 해가지고 추리를 해서 결정을 해. 그러니까 고민 시간이 엄청 길어요. 이게 맞나? 저게 맞나? 요게 맞나? 기준도 없고 경험도 없고 대충 알아봤고 문제도 똑같다. 공부를 한다는 착각 속에 문제만 드립 다 풀어대고 나중에 똑같은 거 또 주려고 딱 가면 아 이거 아까 풀어봤는데 또 풀어봐 이 새끼야. 그러면 다 틀려 또. 신기해. 아주 똑같은 걸 골라서 또 틀려. 근데 말은 빡빡이야. 아 저 다 맞아요. 이거 다 기억해요. 주면 똑같이 또 틀려요. 신비로운 거야. 전지전능한 거예요 진짜. 그러면 성적 올리는 애는 뭐가 다를까? 첫 번째, 자기 약점을 알아. 우리가 밥 먹을 때도 보면 지 좋아하는 반찬만 처먹고 그러고 밥 남기는 놈들 있어요. 그러니까 걔네들 보면 상태가 안 좋아. 좀 애들이 건강한 애들 있잖아요. 아, 남김없이 싹싹 먹어요. 그리고 자기가 싫어하는 것부터 먼저 먹어요. 맛있는 건 나중에 먹는 거지. 할 줄 아는 건 나중에 해. 나는 확률 잘 못하니까 다른 거 해야지. 뭐 그러면서 스카 가면 죄다 영어 풀고 있거나 아니면 수학 잘하는 애는 수학만 풀어. 국어는 안 풀어. 지가 못하는 거 하나도 안 해. 그러니까 이게 차이가 나는 거고, 또 하나가 뭐냐면 두 번째가 문제를 틀리면 복기를 해요. 그러니까 오답노트 국룰처럼 작성을 해. 그러니까 오답노트라는 걸 작성을 하면 답안지 보고서 찍 긋고 여기 왜 틀렸는지 거기다 위에다 쓰는 게 아니라 이걸 자기가 기억하기 위한 필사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자기는 기억하는 방식을 아는 거야. 내가 이걸 똑같은 어떤 생각에 착오를 안 하기 위해서 굉장히 연습을 하는데, 아까 말했잖아요. 똑같은 문제 주면 그건 또 기억해. 이거 아까 풀었는데요. 몇 문제 풀다가 그러면 아 그냥 풀어. 그러면 아니요 선생님 저 다 기억나서 이거는 풀어봤자 의미가 없어요. 그랬는데 풀었는데 다 틀려. 내가 보기에는 둘 중에 하나는 포기해야 돼요. 예, 대학을 포기하든가 <laughs> 아니면 지 고집을 포기하든가 둘 중에 하나는 포기를 해야지. 아주 좋은 대학교는 가고 싶고 지 하는 꼬락서니는 그대로 유지하고 싶고 아주 그냥 빡빡 우기고 앉아있고. 아니 왜 남의 돈 태워가면서 엄마 아빠 노후자금 태워가면서 그것도 전문가 앞에서 공부 전문가인 척 개소리를 하고 앉아있냐고. 나는 그럴 시간에 네 내실을 다지면 되잖아. 왜 쓰잘데기 없는 가오를 잡어. 그리고 세 번째가 뭐냐면 가장 핵심적인 게 계획 정말 잘 세웁니다. 그러니까 8월 언제까지 1학기 복습을 어느 단원까지 끝나겠다 해본 적이 있거든. 얘네들은 제대로 끝마쳐 본 적이 있는 거야. 그래서 테스트까지 딱 보고 몇 점 이상 나오게끔 자기는 노력을 해보겠다. 그래서 중간중간 테스트 계획도 다 세우고 테스트지도 어떤 거 사용해야 될지 다 알아봐. 이걸 스스로 짜요. 근데 우리 애들은 뭐라 그러냐면, 엄마 내가 요거 내가 물리학 내가 방학 동안 마스터한다. 무슨 마스터를 해 네가. 네가 무슨 개뿔 마스터.
기본기도 안 되는 애가 무슨 마스터를. 엄마 내가 태권도 오늘부터 배워가지고 한 달 동안 태권도 마스터가 될 거야. 이거 지금 이해가? 넌 지금 이게 말이 돼? 네가 뭐 드래곤볼 찍냐? 네가 손오공이야? 쌉소리를 하고 앉아있어. 기본기도 안 되고 조금만 계단 한 4칸만 올라와도 헥헥대는 자식이 달리기도 더럽게 못하고. 그러니까 똑같은 거라니까 공부를 그런 식으로 하면 안 돼요. 계획을 짜는 거랑 목적만 잡는 거랑 완전히 다른 거예요. 계획이라는 건 어떻게가 굉장히 구체적이고 근거가 있다. 그러니까 해본 애들이 하는 거예요. 학원에서 계획 잡아준 거를 만약에 애가 끝까지 해와, 숙제도 끝까지 해와. 그래가지고 딱딱 맞춰서 해오는 애들은 학원에 있는 방식을 그대로 채용해서 가요. 그 숙제를 왜 시키는지 구체적으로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숙제 따로 공부 따로 하는 이 빠가사리 애들이 있어요. 이게 어떤 느낌이냐면 화장실 가서 소변 따로 대변 따로 보고 나오는 새끼들이에요. 무슨 얘기냐면 숙제를 하면서 하기 전에 암기를 한 다음에 한번 써보고 암기를 한 다음에 숙제 문제를 풀면서 틀리고 맞고를 정확하게 해보면 이 숙제라는 도구가 공부가 되잖아요. 근데 문제는 드립다 100문제 주면 드립다 다 풀어. 그리고 와서 채점은 제대로 안 해. 학원 가서 채점해요. 야, 진짜 이러면서 공부를 하는데 이게 공부야? 이게 놀부심보지 이게? 진짜 미치고 환장합니다 진짜. 그러니까 자기 공부 계획이 구체적이지 않고 공부 방식도 제대로 안 서 있는 거야. 아까 제가 말했던 거 정반대로 하면 다 자기주도 학습이 되는 거예요. 학원 다니면서도 자기주도 학습이 되는 거야. 공부하고 숙제를 분리하고 앉아있잖아요 얘네들이. 근데 계획을 잘 세우는 애들은 학원 숙제마저도 계획적으로 해. 얘네들은. 그러니까 자기하고 싸워서 이기는 거죠. 근데 우리 빠가사리 매운탕 거리들은 엄마하고 싸워서 이기려고 한다. 그 등치 작고 그 기운도 별로 없는 엄마를 이겨봤자 뭐 했으냐. 니네 엄마들 맨날 우는 거 모르니? 아휴, 세상에서 가장 나쁜 새끼가 어떤 새끼인 줄 알아요? 엄마 울리는 새끼들 아주. 부모님이 좀 같이 체크해 주면 좋으세요. 우리 아이가 지금 어떤 상태냐 이거를. 1학기 때 어디서 무너졌는가, 2학기 과목별 난이도가 어떻게 된 건가, 방학 기간 동안 뭘 해서 만회를 해야 하는가, 이걸 부모님하고 함께 체크를 해주면 아이가 좀 더 구체적으로 준비할 수 있게 된다. 그리고 아이도 좀 닥치고 엄마는 대졸이잖아 최소. 엄마가 최소 고졸은 될 거 아니야. 아, 너보다 학력 높아 이 중졸 새끼들아, 아주 초졸 새끼들아. 그러니까 제발 부탁인데 엄마 말 좀 듣고 학원 선생님 말 좀 들어. 까작 떨지 말고 뭐 되는 것 마냥. 절대 알아서 하겠다는 말에 방치하지 마세요. 그리고 공부는요 의지가 아니라 시스템이에요. 제가 말했죠. 의지보다 중요한 게 뭐라고? 유지라고. 그 시스템 엄마가 옆에서 좀 가이드 잡아주고 감시를 좀 해주셔야 돼요. 감시자가 있는 거를 굉장히 좋게 생각해야 된다. 애들한테 이번 방학이 여름방학이 너한테 마지막 기회야 뭐 이 말 안 통해요. 너 그렇게 하면 다 그만두게 할 거야. 안 통합니다. 이걸 좀 알고 계셔야 돼요. 공부는 2학기 때부터 진짜예요. 뭐가 진짜냐면 2학기 때 정신 차린 너의 새끼가 있고 정신 못 차린 내 새끼들이 있어요. 그러면 정신 차린 애들이 지금 좀 더 생겼잖아요. 그러면 이 순간부터는 준비하지 않으면 정신 못 차리면 엄청난 사태를 맞닥뜨리게 되는 거예요. 애들이 막 기적을 바라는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막 말도 안 되는 걸 막 바라잖아요. 근데 기적은 아무 때나 오지 않아요. 기적은 준비한 사람에게, 지금 움직이는 사람한테만 오는 거예요.
When I With you, time stands still. Every moment feels like a thrill. In your arms, I find my place. When I'm with you, time stands still. Every moment feels like a thrill. In your arms, I find my place. Together forever until the dawn.